이건 백 퍼센트지.
하이님이랑 민트님이랑 같이 다녔다고요?
어,
그럼 저 투표하신다고요?
어,
하이님, 하이님, 하임으로 이행시 하겠습니다.
어.
<laughs> 하이님, 하이님, 하이님.
미친 졸라 웃기네. 선생님 나 지금 간 보는 거 봐라. 이거 진짜 벤트다. 진짜 벤트다.
아니, 여기는
저도! 저도!
아니, 왜 이렇게 못해?
저도 이행시 하겠습니다.
어, 이행시 하겠다. 요기님 이행시 진짜 마음에 들게 하면 한번 겠습니다.
아, 아, 네네네. 이행시 뭘로 할까요?
요기에서 요,
여기는 말이야.
기.
귀여우니까 봐줘.
네.
<laughs>
저 막내를 죽여!
아, 졸라 짜증나. 아, 졸라 짜증나.
요기.
귀여운 배틀 한번 할까요? 누가 얼마나 역겹게 귀여움을 하냐.
귀여운 배틀?
귀여움이면 또 나지.
무슨 소리야.
아니, 근데 포인트가 있어요.
귀여움은 나지.
얼마나, 얼마나 역겹게 귀여움을 떠느냐.
아니, 이건 내가 이미 이긴 거 아니야? 나 아까 해, 그래가지고 죽었잖아. 그럼 이 정도면 이긴 거 아닌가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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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왜? 여기는 귀여워.
시작하자.
<laughs>
홈피는 띠드박 귀여운 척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귀여운 건데, 진짜.
미안하다! 시작하자고!
요기는 트리플 치즈버거.
내가 시작하자고 몇 번 얘기하냐, 얘들아.
요기.
제발 시민, 제발 시민. 아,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. 아, 나 어떡해. 미치겠다, 진짜. 나 어떡하냐고. 전기 걸자. 사람들을 좀 이쪽으로 모으자. 너랑 나랑 와있냐? 하필 너랑 나랑 와있어. 저 다시 일로 가서. 어, 뭐야, 언제 죽었냐?
저기 죄송한데 훈비님 벤 타는 거 저 발견한 것 같은데요.
벤 탔어?
저를 믿어주십시오.
저 식당에서 내려왔는데?
혼비 걸린 거 같은데? 벤트 탔으면 어, 이행시 해야지.
나 벤트가 아니라 아래에서 내려
<laughs>
아, 억울합니까?
탄 게 아니라 사무실에서 내려.
아, 그러니까 아, 이행시만 잘하면 살려드립니다.
어, 이행시 잘하면은 어, 어, 훈, 훈,
아무리 인포라도.
훈비는 있잖아.
훈. <laughs>
벤트한 게 아니라 딴 거 탄 건데.
비, 비, 비.
비할, 비할 게 없는데요?
아, 그 죽이죠.
비할 게 없는데.
여러분 죽입시다.
바이.
이거 제 생각엔 보라색을 죽여야 돼요. 왜냐면 아까 내가 미션 게이지가 안 올라가는 거 봤을 거야. 쓰레기 이런 거 안 돼. 아, 하필 보라색이 보고 있어 또. 일로 안 올려나?
와우.
씨.
뭡니까? 봤구나, 너가. 너가 보았어.
내가 봤어. 보라님이 <laughs> 죽이는 걸 제가 봤습니다. 제가요? 아, 웃느라고 늦게 말한 건데. 아, 이행시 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
다 투표 끝났나요?
내가 남았다.
아,
나에게 한번 해보아라.
아, 아, 살인으로 하라고? 오케이. 살인마는 인간적으로 <laughs> 시키지 마세요.
인. 재미없다. <laughs> 재미없다.
죽여, 죽여, 그냥. 죽여, 그냥. 죽여! 날 죽여라!
네.